충북 제천의 기적의 도서관. 야트막한 동산 아래 과수원과 밭으로 둘러싸인 곳에 위치한 작은 도서관은 도서관이라면 딱딱하고 무거운 분위기일 거라는 선입견과는 달리 얼핏 시골 외갓집이 생각날 만큼 아늑하고 평화로워 보인다. 마당 한켠에 잘 가꾸어진 화단하며 할아버지가 손수 시범을 보이는 디딜방아까지 신기한 물건들이 가지가지. 건물 안에 열람실만 없다면 영락없이 우리 아이들 놀이터다.
주변이 너무 삭막하고 또 이렇게 구조적으로만 돼 있고 그래서 아기자기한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 둘이래 생각해서 서로 하다 보니까 원두막도 짓게 되고 또는 방앗간 만들게 되고 또는 저 움막집도 짓게 되고.
아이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제천 기적의 도서관. 이 움막집만 해도 도서관의 맥가이버 이태영 할아버지의 작품이다. 이렇듯 책만 읽고 공부만 해야 되는 재미없는 도서관을 넘어 책에서 배운 내용들을 직접 몸으로 체험도 해보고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재미난 전통놀이도 즐기고 엄마 아빠와 함께 열심히 공부도 하고 그야말로 제천 기적의 도서관은 우리 아이들이 신나게 놀다가 덤으로 책까지 읽고 가는 재미난 놀이터다.
엄마랑 와서 노는 게 좋고요. 책 보는 것도 좋아요.
책 읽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책 읽는 게 너무 재밌어요?
네.
여기 자주 와요?
재미난 도서관에서 대출되는 책이 많게는 하루 이천여 권. 특히 책 읽기를 이제 막 시작하는 영유아들을 위한 책이 많기로 소문난 도서관에는 늘 엄마와 함께 책을 읽는 아이들이 많다.
책이 워낙 많으니까 오는 거 되게 좋아하고 도서관 이제 제가 프로그램이 있어서 수요일마다 오는데요. 아침에 도서관 간다 그러면 뭐 흥분을 하죠. <laughs> 무지 좋아요.
책 보는 게 좋아?
무서워.
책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무서워.
예쁘게 얘기해야지. 진현이가 얘기해봐. 재밌어요? 그래.
저 뭐 하나 있죠?
책 읽고 뛰어노는 일 말고 제천 기적의 도서관에서 아이들이 즐기는 갖가지 프로그램. 그중 하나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들려주는 재미난 옛날 이야기 듣기다. 아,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는 디딜방아도 있고 초가집 원두막도 있었구나. 할아버지의 구수한 이야기에 초롱초롱 열심히 귀 기울이는 우리 아이들. 내일 또 도서관에 놀러 올 거죠?
어, 종을 확 누니까 도서관이 너무 좋아요.
설 추석과 함께 민족 사 대 명절 가운데 하나인 단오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르신들의 도움을 받아 어린이들이 전통 체험을 하며 단오잔치를 열었습니다. 허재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가을이면
집을 짓기 전 터를 닦는 지경다지기, 어르신의 신명나는 노랫가락에 맞춰 어린이들도 두 팔 걷고 나섰습니다. 재앙을 쫓는다는 무거운 돌을 힘을 합쳐 힘껏 들어올립니다.
돌로 땅 지지는 거 했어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박자에 맞춰 어르신들이 직접 만든 디딜방아로 곡식도 찧어봅니다. 시원한 오두막 아래서 즐기는 전통놀이도 아이들에겐 더없이 즐거운 놀이거리입니다. 단오날 먹는다는 수리치떡을 맛보고 더위를 날려보낼 부채인 단오선도 만들었습니다. 선생님의 지도 아래 자신들만의 민속화를 그려넣습니다.
청순 가련함, 선비의 맑은 정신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 연꽃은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애들한테도 체험도 하고 그림 그리는 거 방법도 알려주고 옛날 문화도 이렇게 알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더운 날씨에도 아이들 앞에서 옛 모습을 재현한 어른들은 보람을 느낍니다.
아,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렇게 해서 방아를 찧어 먹구나. 이것을 이제 알게 되죠. 그러면 우리 전통 문화는 그대로 이어져 갑니다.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한 어린이 단오잔치. 옛 조상의 지혜를 본받아 나쁜 기운을 쫓고 단오의 풍취를 되새겼습니다. 엠비씨 뉴스
가을은 독서의 계절, 그러나 요즘은 오히려 책이 팔리지 않는 계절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독서를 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도서관도 사람들이 흥미를 느끼고 찾아올 수 있도록 갈수록 진화하고 있다는데 이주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엄마와 함께 바닥에 앉아 책을 읽고 있는 아이들. 가정집 거실 같지만 이곳은 실은 도서관입니다. 사만여 권의 책을 보유한 작은 도서관인 제천 기적의 도서관에선 마치 어른과 어린이가 함께 즐기는 놀이터 같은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소곤소곤 소리내어 읽어도 누가 뭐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많이 와요.
일주일에 몇 번?
여섯 번.
일주일에 여섯 번?
도서관에서 책만 읽는 것은 아닙니다. 엄마와 아이들은 다양한 문화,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러 이 도서관을 찾습니다.
모두 모두 맛있는 수프를 먹자고 말하네요.
영아 때부터 책 읽기 습관을 들이자는 북스타트 운동부터 초등학교 고학년을 위한 토론 프로그램까지 도서관은 늘 바쁩니다.
엄마들하고 또 연관이 되고 애들이 또 오면은 자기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또 오고 싶어하고 하니까 저도.
도서관 직원 다섯 명으로 이 모든 일이 가능한 건 칠십여 명의 지역 주민들이 프로그램 강사로 책 정리 도우미로 자원봉사하기 때문입니다.
도서관에 자주 와요.
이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자원봉사를 합니다. 이처럼 지역사회의 다양한 계층이 교류하는 장이 되고자 하는 건 역시 요즘 작은 도서관들의
십시일반 식재료들을 함께 준비해 돌멩이를 넣어 끓이는 국, 돌멩이국을 들어보셨는지요? 오늘 제천 기적의 도서관에서는 이 돌멩이국을 실제로 끓여서 나눠 먹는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정재현 기자입니다.
펄펄 끓는 가마솥 두 개 가운데 하나에는 호박과 무, 파 같은 야채들이 넣어집니다. 행사 참가자들이 손수 싸가지고 나온 음식 재료들입니다. 다른 솥에 담긴 것은 돌멩이들. 국이 끓자 이 돌멩이들을 꺼내서 국솥에 하나씩 옮겨 넣기 시작합니다. 바로 돌멩이국입니다. 옛날 서로가 무관심하게 지내는 한 마을을 찾은 스님이 닫힌 마음을 열기 위해서 돌멩이를 넣은 국을 끓여서 사람들의 관심을 모은 뒤에 주민들이 십시일반 가지고 나온 재료를 이 국에 넣어 나눠 먹었다는 동화에서 유래된 음식입니다. 동화 속에 존재하던 음식을 직접 조리해서 맛본 아이들은 색다른 기쁨을 느꼈습니다.
동화 속에 있던 이야기를 진짜 실제로 해보니까요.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요. 이런 색다른 경험이 다신 없을 것 같아요.
오늘 행사는 어린이를 위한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지역민 모두가 정성을 모아가자는 뜻으로 마련됐습니다.
내일 정월 대보름을 앞두고 어린이들과 할아버지, 할머니가 함께하는 신나는 놀이마당이 한바탕 펼쳐졌습니다. 백미선 기자입니다.
전통놀이를 즐기러 나온 아이들이 신이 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넘어지잖아. 그러니까 요걸 똑바로 굴리고 요거를 살아시 밀어주는 거야.
할아버지는 쉬운데 처음 해보는 굴렁쇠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몇 번 해보더니 이제 제법 쌩쌩 달리기도 합니다. 엄마도 도전했습니다.
어, 너무 즐거워요. 어디 가서 해보지도 못할 텐데, 돈 주고도 못할 텐데 이렇게 무료로 해주시는 강좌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어르신들이 가르쳐주니까 또 더 쉽게 다가오는 것 같고.
한켠에선 집공이 강의가 한창입니다.
이걸 좀 땡기면서 해요. 이렇게 곱게 돼. 그지? 한번 해봐요.
집더미가 말이 되고 뱀으로 변하는 게 신기한지 숨을 죽이고 바라봅니다. 키가 모자라도 있는 힘껏 아빠와 함께 방아를 찧어보고 제기차기, 널뛰기도 합니다.
널뛰기.
널뛰기 왜 제일 재밌었어요?
어, 뛰면서 경치를 구경해서 재밌고요. 스릴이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어르신들도 즐겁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고 또 도서관에 만나서 서로 대화를 하니까 친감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우리가 하는 거죠.
잊혀져가는 민속놀이를 통해 온 세대가 하나로 어우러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백미선입니다.